할 수 있다.
못할 듯!
나도!
여명의 사성 갑시다. 아 뭐야, 깼네.
오!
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좋아 좋아.
앙키모노, 앙키모노.
<laughs> 아 저거 왜 이렇게 웃기냐.
이다.
어, 나 저거 필요한데.
아 이거 뭐야. 구독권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 감사의 의미로 사자의 앙 기모노 쇼가 있을 때입니다.
앙 키모노.
<laughs>
<laughs> 열 개다, 열 개.
아 지렸다.
<laughs>
뭔 소리를 하는 건지 모르겠네. 어?
오케이.
아 깨주면 안 되는데.
빨라.
아 버릇
<laughs>
감사용.
나빠지는데.
감사용.
이제 보엠까지 껴서 대환장 스쿼드 한번 뽑아볼까? 오케이, 대환장 스쿼드 밀라보레아스 도전 갑시다.
맛만 보자, 맛만.
맛만 봐. 무조건 깨지.
깰 수밖에 없어. 왜냐면 내가 한 말을 들었기 때문이지.
일 포켓몬이 살고 있을 텐데. 너가 한 말을 들어서 깬다고?
<gasps>
그럼 그럼.
아 한마디도 못하고 죽겠네.
열, 찌열, 찌열, Punchline king.
요.
<laughs> 리액션이 개웃기네. 얘들아 대포 아무도 안 할 거야?
아, 저 보엠씨 알아서 눈치껏 가잖아.
얘들아 나왔는데 남, 나만 왔는데?
내가 지금 풀떼기 입고 가고 있어.
보엠 오고 있어?
내가 지금 풀떼기 입고 왔어.
풀떼기 아니었으면 나 부동복장 입고 던질라 했어.
예잇? 예잇?
나 그냥 던질라 했어.
오케이. 새끼들 노는 것 같은데.
쟤네는, 쟤넨 사자는 안 오는 게 도움이고 채광은 그 감시 역할이야.
아니야.
뭔 느낌인지 알지?
음.
<laughs> 너, 너, 나 출발할 때 바로 출발해야 돼, 사자씨.
각자의 역할이 있는 거야.
알았어?
어, 노는 사람이
일리.
아, 오케이, 오케이.
어딨어.
가자.
쏴라! 쳐! 쳐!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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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내가 바로 매달렸지.
나는 병 채워야 돼서 이만. 아 병.
쟤 왜 차에 고집하냐?
뭐라고? 나 왜 차에 고집한다고? 열받게 안 해 또. 오케이, 이제 나의 시간이야.
내가 상처 다 내주, 다 내줄게 진짜.
어? 쟤도 네가 낸 거야?
우리 마음에 드는 거야?
상처받았구나.
강한데? 간파를 배야겠다, 이거.
괜찮아요, 괜찮아요. 설마 못 깨겠어요?
으악!
저희가 모였는데? 트리오만 해도 깼는데? 설마 못 깨겠습니까? 바로 깨죠?
하지만 나는 마이너스 사 인분.
<laughs> 마이너스 사 인분은 야, 씨.
간다.
많이 해먹네 혼자. <laughs>
얼마를 우리한테 줘야 되는 거야?
같이 할 수 있지, 흑룡. 만들어보자고.
도망쳐! 으악!
어, 어이구, 어이구.
나는 괜찮아. 나는 괜찮아. 얘들아, 나 내, 내 걱정 안 해도 돼.
안 괜찮아. 공격.
내 걱정 안 해도 돼.
메이데이, 메이데이.
내 걱정 안 해도 돼. 내 걱정 안 해도 돼. 내 걱정 안 해도 돼.
어, 안 했어, 안 했어, 안 했어, 안 했어.
궁금하지도 않아.
어, 안 했어.
뭐지? 이 십 세들은? <laughs> 내 생각에 사자만 죽었잖아.
<laughs>
우리 셋 중에 아무도 안 죽었잖아.
아.
셋 중에 한 명 먼저 죽는 놈은 진짜 진짜 기대해라.
아.
기대해.
Flag다, 이거. 이거 flag 세움.
진짜 기대해. 제가 어떤 말 할지 여러분 기대하세요.
야, 뭐야 이거.
<laughs> 야.
<laughs> 너 말고 다른 애라 했잖아. <laughs> 너 말고. 야, 씨.
이거 맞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 너무 쉬운데 밀라도? 근데?
어? 치킨 왔다.
아, 어, 야, 게이드 게이드 게이드.
어, 저, 이, 이런.
야, 이, 이때 빨리 딜해. 이때 삼 표 보내고 나가지 않아. 내가 욕먹을 순 없지.
안 돼! 으악! 으악! <laughs>
채광씨 뭐? 태도가 몇천 판이라고? 태도가 몇천 판이라고?
천이백칠십 판.
와, 이거 그냥 미천한 놈이지. 그냥 이게 몇천 판이야 이게? 뭐 하는 거야? 어, 막타샤 너무 멋있는데?
오, 이쁘다. <laughs>
<laughs> 야, 이거 어, 막타샤 때문에 화가 소, 사르르 녹는데? 아, 쟤 치킨 먹으러 갔을 때 받으러 갔을 때 깼어야 됐는데 깨긴 깼네. 대가리 깼네. <laughs> 야, 우리 생명보험 아무도 안 먹었냐? 생각해보니까.
그니까.
무슨 자, 무슨 자신감이야.
아.
너무 너무 아니라잖아. 너무.
나 막타샤 그냥 스마우그 그 자체야.
봤는데 안 멋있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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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뭐야?
뭔데? 오. 어디서 찍었냐? 드론 띄웠니?
드론 띄웠어? 오, 좀 멋있네. 다시, 다시 갑시다. 다시. 제일 얼척없는 게 아무도 <laughs> 생명보험을 안 띄운 그 아니람이 제일 얼척없네. 오늘도 믿고 보는 술의 파티입니까? 전혀요. 쩔 파티 온. 채광 빼고. 왜? 천이백칠십 판에 굴욕을 보여줬으니까. 보엠과 저의 피눈물 나는 두 명을 짐덩이 두 마리를 이끌고 모래주머니 두 개를 낀 손오공 마냥. 침묵 좀 무섭거든요. 화장실 한번 갔다 올게요. 도망갈게요.
엥? 이게 뭐예요? 치킨 받고 왔는데? 깬 거예요?
응, 깼어, 깼어.
막수에 누구임?
채광.
백광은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백광은 그럴 수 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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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백광은 잘하니까.
보엠씨 살려고 발악하는 것 같아.
보엠인 거임?
<laughs> 내일 우리 만나잖아, 그치?
<laughs>
보엠이었구만.
나 아님.
그럼 누구임?
아니, 너 내일
채광 개못해서 뒤진 거임.
음.
오토바이 타고 간다고?
아!
밖에다가 조약돌 하나 껴놔야겠다.
아, 내일 하늘을 날겠구만.
광태형 그거 그거 빌려줌. 그 알루미늄 그 뭐라 해야 돼? 야구빠따 같은 거.
아, 뭐야? <laughs>
<laughs> 아니 게임 하나 때문에 씨, 알루미늄 야구배트를 왜 빌려줘.
아니, 그거
오케이.
저 네 시 이후에 아무것도 안 먹어서 십 분 안에 먹고 올게요. 다 셋업 완료.
보엠
오케이, 한, 한 놈
말하는
수레
갑니다.
순간
셋업 완료.
오케이, 수레 셋업 완료.
사장님 한 놈 가.
아니 니네 둘 뭐해? 아니 씨, 이거 하, 참 진짜 못하는 애들끼리 서로 그냥 죽을 수도 있어 죽을 수도 있지 그냥 서로 그냥
아이, 죽을 수도 있지. 죽을 수도 있지, 죽을 수도.
불불 발동.
어휴 그냥 자식들아 차액 무시하지마. 너넨 앞으로 가격이 없어.
제발 용감 뒤져라.
치밥 먹고 있어요.
너 안 죽을 건데?
치밥.
안 죽을 건데? 왜 안 죽었는데? 누군 죽었지? 난 안 죽었는데?
빨리 와, 빨리 와. 나 그렇게 많이
<gasps>
빨리 와.
용감씨, 용감씨, 지금 심경이 어떠신가요?
<laughs>
신나게 입 터시다가 뒤지셨는데 심경 한 말씀만 말씀해 주시죠. 한마디만 해주세요. 용감씨, 용감씨, 신나게 입 터시다가 뒤지셨는데 한마디만 해주세요.
야, 친구 따라 강남 간 거야 그냥. 어? 너네만 이렇게 보낼 수 없는 거야. 발자국을 같이 맞춘 것 뿐이야. 다 똑같이 아직 일수래잖아요? 다 똑같이 일수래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직 괜찮아요. 아직 괜찮아요. 문제 없어요.
오케이.
어, 좋아요, 좋아요.
우리 사이 좋아요. 여행 갈만해요.
여기서 이제 한 명만 더 타봐라 그냥. 친구 따라 강남이 아니라 강 넘어갔대. <laughs> 좀 치시네?
쏜다, 쏜다.
쏘세요.
발사!
쏘세요. 좋아. 나는 병 채워야지 이제.
어. <laughs>
어, 너무 달아. 너무 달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채팅창, 채팅창 도배해가지고 그거 보다가, 씨.
야, 진짜 이 개쓰레기들아. 아주 사이좋게 손잡고 나란히 뒤져버리네 그냥. 아유, 으유, 으유.
아, 보엠도 죽었어? 보엠도 죽었어? 채광씨, 너 진짜 눈치가 없구나.
광씨, 너 여행 오지 마.
안 가, 안 가, 안 가, 이 개새끼.
친구와 발을 맞춰야지, 친구랑.
너 내일 여행 가지 마.
<laughs> 너 내일 여행 오지 마.
안 가, 안 가, 안 가, 안 일어날 거야.
아, 진짜 발을 맞춰야지, 친구랑.
눈치가 없이 이거, 이씨.
템포를 맞춰야지.
뭐?
진짜 마음 아프다, 진짜.
어? 이, 이게, 이씨.
이게, 이게, 이게 우정이야? 이걸 진짜, 진짜 이거를 그냥 차, 뭐야.
정말, 정말.
<laughs>
어, 뭐야. 이거 내가 빨리 치킨을 먹고 빨리 합류해야겠구만, 이거.
아, 아니야, 아니야.
그러지 마.
왜 그래?
밥 좀 전자레인지에 데워왔더니
어, 어.
헛소리 하지 마, 헛소리 하지 마.
빨리 합류를 해야겠군.
그러지 마, 그러지 마.
개소리 하지 마, 개소리 하지 마.
그러지 마. 치킨 무랑 와인이랑 어울린다고?
네, 의외의 안주로 유명한데?
뭐야!
이제 우린 하나야.
발 맞추려고 죽은 거야?
이제 우리 하나야.
저거 씨!
<laughs>
발, 발 맞췄구나. 발 맞췄구나. 야, 이걸 맞추네. 친구 따라 강 건넜잖아. 진짜 돌아버리겠다.
할 수 있다.
못할 듯!
나도.
리셋기, 리셋기. 빨리 채광 따라 리셋기. 리셋.
빨리 와, 빨리.
빨리, 빨리 도망쳐. 빨리.
도망, 도망쳐, 도망, 도망쳐. 도망쳐.
아니, 진짜 이게 레전드인 게 너는 지상에서 죽고 난 공중에서 죽었어.
도망쳐.
<laughs> 이게 말이 안 돼, 진짜.
내 눈앞에서 두 명이 사라졌어.
이게, 이게 어떻게 이렇게 죽어, 세상에.
잘하네.
아, 배 아파. 야, 미친 거 아니야?
아침 나와.
아, 눈물 나. 와, 진짜 돌았다. 진짜 미쳤다.
도란맨.
빨리 깨야 돼. 큰일 났다. 이거 티에이야. 타임 어택이야. 사자 밥 다 먹이, 다 먹기 전에 깨야 돼.
타임 어택이야.
타임 어택이야. 빨리 빨리 깨야 돼.
어?
아! 야! 어휴, 저거 저거 그냥. 어휴, 그냥 지, 지 혼자 그냥 혼자 그냥 쟤 때문에 못 깼네 그냥 앞으로.
어?
어휴, 진짜 그냥 쟤 때문에 그냥 보엠 때문에 되는 게.
기다릴게 용감씨.
<laughs> 기다리지 마.
그래요.
아, 제발 제발 죽으면 보엠한테 욕먹어.
오, 개꿀.
제발 제발.
발에 맞아? 에반데?
여러분, 이런 거에 죽겠습니까 제가?
까비.
<laughs> 진짜 진짜 이 악 물고 살았다. 와, 와 진짜. 보고 있으면 저거 벽, 벽 취급된다고.
머리를 깨자. 아, 이게 안 맞아. 으아.
아!
용감씨 심정이 어떠신가요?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 이거 아니야. 잠깐만요. 이제 괜찮겠지? 이제 괜찮겠죠? 이제 들어가 볼까요? 이제 들어가 볼까요?
용감씨, 용감씨.
<laughs> 아, 이 기자님 왜 이렇게 끈질겨?
한마디만 해주세요.
<laughs> 할 말 없다고요.
용감씨, 용감씨. 대가리에 뭐가 들으신 건가요?
<laughs> 그거 부르면 안 되면은. 아!
<laughs> 뭔 소리야? <laughs> 와, 씨, 어, 귀 아파. 어, 뭐야?
아, 아 머리 아파. 아, 뒷골 당겨.
아.
머리 아프고. 가자부 빡친 소리 났네.
<laughs>
아, 개웃기네.
오, 야, 이거 끝나면 내려가야지.
죽지 마. 어?
어, 못 내려갔네. <laughs> 젠장. <laughs> 야, 씨. 공중에 매달려서 이걸 보고 있어야 되네. <laughs>
<laughs>
아, 진짜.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이게, 이게, 이게 뭐냐.
아니, 나를 나를 위한 수레가 한 일 수레밖에 안 남아 있었어.
됐어, 다.
누가 세게 타가지고.
누가 세 개 탔다고? 너 이수레 나 이수레인데.
뭐?
아니구나. 이일일이구나. 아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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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라라라라.
용감씨, 용감씨. 대가리 별로 들은 게 없는 것 같은데. 어, 어떻게 된 건가요? <laughs> 지금 심경 한 말씀만 말해주죠. 기억력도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대가리, 대가리가 그냥 텅텅 비신 것 같네. 오씨.
으악! <laughs> 비명은 내가 질렀는데 제가 가냐. <laughs>
네가 비명 지르면 보통 죽더라고. 으아!
<laughs>